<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혹시 슬럼프를 겪고 계시지 않나요? 뭘 해도 안 되고 어디서부터 잘못된지도 모르겠고. 제가 엊그제 TV를 봤는데 박세리 감독님이 세계 1위에서 100위권으로 밀려났을 때 굉장한 2년 동안 슬럼프를 겪었다고 해요. 그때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려서 번아웃이 됐는데 그때 우연한 기회로 슬럼프를 극복했다고 합니다. 그 정답이 바로 낚시입니다.
그 낚시를 하면은 멍해지잖아.
네.
나도 그거 풀어봤어. 박세리가 딱 얘기하는 게 멍해지잖아요. 이렇게 딱 얘기를 하잖아.
네네네.
그러니까 낚시를 이렇게 하면은 무슨 생각이나 깊은 고민을 할 때 낚시를 많이 옵니다.
맞아요. <laughs> 네.
사업에 망하신 분들도 낚시를 많이 오고.
아.
그게 생각할 수 있는 딱 이 찌를 보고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는 그게 낚시의 매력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불과 2년 동안 100위까지 떨어지면서 박세리 시대는 끝났다 이렇게 모든 언론에서 비웃고 있을 때 박세리가 낚시하러 가서 멍 한번 딱 때리고 와서 연장 접전, 낚시여제, 낚시여자가 아니고 골프여제입니다.
네.
골프여제 <laughs> 애니카 소렌스탐인가? 나는 그거 아직도 기억이 나요.
네.
연장전 접전 끝에 박세리가 딱 이기고 쫙 이러더라고. 근데 이렇게 딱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했어야지. 내가 낚시로 우승을 했다 이거를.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고민이 있고 이랬을 때 낚시를 해서 해결을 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혹시 어려움을 겪고 계신 토코 패밀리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오늘 이 방송을 보시면서 슬럼프를 탈탈 털어내고 멋지게 리치 언니 박세리처럼 우승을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제가 알기로는 닥터케이님도 슬럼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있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멋지게 슬럼프를 탈출했습니다. 여러분도 탈출할 수 있습니다. 파이팅!
저분이 꼭 나를 끌어들이네. <laughs> 항상.
묻어가야지 제가 살 수 있습니다.
<laughs> 저도 아주 심한 슬럼프가 있었고, 쌍형도 입사 전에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슬럼프가 있었는데, 우리는 이 떡밥과 함께 탈탈 털어버렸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털어내셔서 이겨내시기를 꼭 응원하겠습니다. 사실 토코TV도 최근 들어서 슬럼프예요. 조회수가 많이 감소가 돼 있고, 근데 전체적으로 아직 민물 시즌이 안 돼서 그런지 타 유튜브들도 조회수는 많이 감소하고 있는데, 저희는 뭐 그런 거 연연치 않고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는 하겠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지난주에 34대 7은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하건대 이 낚시하는 그녀들을 이 상태대로 계속 끌고 가면은 시청률이 반토막 이하로 날 거고 더 이상 재미도 없어서 몇 회 하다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이유는 그 하윤님 같은 강자와 김희수나 김하연, 방소민과의 싸움은 말 그대로 최홍만과 김희수의 싸움이야. 안 돼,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그래서 좀 낚시하는 그녀들의 컨셉을 좀 바꿔서 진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타깝지만은 낚시하는 그녀들의 낚시 배틀은 지난주를 끝으로 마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인사 안 해도 돼.
저희 실력이,
내가 잘못한 거야. <laughs>
저희 실력이 강남 아파트를 따로 오시는 프로 여조사님들과는 진짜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다 제 잘못입니다. 저에게 돌을 던져주십시오.
쌍또 CG 좀 많이 던져버려라. 연기를 하네 또 연기를. <laughs> 그 정도는 아니지만은 다 제 쌍포 잘못이 아니고 제 잘못입니다.
<laughs> 역시. 네.
기획 자체가 잘못됐어. 그러니까 낚시가 운칠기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그 운칠기삼도 어느 정도 맞아야지 완전히 이 점입질 보고 채는 하윤님과 찌 몸통까지 들어서 채는 김희수하고는 차이점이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많이 깨달았고 조금 더 수정해서 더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낚시하는 그녀들은 여기서 이대로 끝나버리는 건가요?
아니 무슨 소리야.
저 시작도 안 했는데.
그대로 <laughs> 그대로 갑니다.
<laughs>
낚시하는 그녀들 그대로 가고 매주 아주 전문적으로 하윤님처럼 점입질 잡는 사람들이 나와서 계속 나올 거고, 하윤님은 <laughs> 이미 이제 공주야.
음.
한 판 이겼으니까.
어.
그래서 하윤님도 앞으로 계속 출연을 하셔서 토코 여왕에 등극하실 때까지 계속해서 나오시고, 각 그 클럽이나 숨은 고수들, 점입질 잡는 여자 고수분들의 많은 강남 아파트 따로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안 이겨도 드립니다. 안 이겨도.
오.
요즘 아파트 값이 좀 떨어졌나 봐. 뭐 한 3, 4억 떨어졌다니까 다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laughs>
그럼 오늘도 여성 조사님이 오시나요?
아유, 당연히 나오지, 당연히. 오늘은 조금 있다가 1시에, 지금 현재 시간 10시입니다. 1시에 여왕님이 나오십니다.
와.
그 여왕이라고 하면은 점입질을 잡는 사람이지.
그렇죠.
미세한. 이렇게 움직였는지 안 움직이는지도 모르는데 채. 하연 씨가 이렇게 움직였는지 안 움직였는지 착채지?
네. 네.
그러면 빈 바늘이야.
네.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움직였는지 안 움직였는지 모르고 채잖아. 그럼 이만한 덩어리가 나와. 그게 실력 차이더라고.
와. 와.
그게 실력 차이야.
<laughs>
그래서 이번에 알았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배트맨의 고향 고담 낚시터에 왔습니다. 사부님, 오늘은 어떤 낚시를 하죠?
오늘은 고담낚시터가 최근에 조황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하연 씨도 오랜만에 손맛을 보지 않을까?
오.
그렇게 예상합니다.
제발 이 말이 편집이 안 되고 잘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부 썸네일 제목도 요즘 고담 낚시터 상류에서는 무슨 일이, 이런 식으로 썸네일도 나가고, 그래서 좀 많이 우리 하연 씨 저 기록 레코드도 세우고, 좀 이따가 1시에 또 점입질 나오시는 우리 저 여왕님이 오시면은 멋진 모습도 뿜뿜 보여드리고, 그리고 한 가지 재밌는 얘기하면은 그 여왕님이 아는 동생도 있는데 고기를 잘 잡는다고 같이 올까요? 그래서 같이 오면 돼요. 그랬더니 남자인데요. 그래서 안 됩니다. 바로 그랬습니다. <laughs> 무슨 남자가 오기를. 남자는 쌍포하고 저 둘로 족하겠습니다. 금년에는. <laughs> 자, 그러면은 고기 잡으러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방금 오프닝을 끝냈는데 쌍형 저쪽 좀 봐줬죠. 방금 오프닝을 끝내고 낚시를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반가운 손님이 오셨습니다. 아까 제가 여왕님이 한 1시쯤 오신다고 그랬는데 일이 손에 안 잡힌대. 그래서 모든 일을 다 제끼고 낚시미녀 채비 언니님이 오셨습니다. <laughs> 낚시 미녀라는 말 많이 들었어요?
네.
어디 갔어요?
아, 네, 조금 들었습니다. <laughs>
요분이 낚시 미남이라고 저 작년에 토코TV에서만, 다른 데서는 낚시 미남이라는 소리는 못 듣고 토코TV에서만 낚시 미남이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채비 언니가 오셔서 저는 이제 저쪽 방에 가갖고 혼자 조용히 사색하고 저 <laughs> 박세리가 왜 25개월 만에 우승을 했나 생각을 한번 하고 있을 테니까 재밌게들 우승을 하시는데, 그냥 나름 재미를 위해서 낚시 미남과 낚시 미녀는 대결이 어떻게 될까, 그것도 생각을 한번 해보고, 우리의 주인공 우리 김하연을 아름다운 걸로 이렇게 김하연 한번 챔질 한번 해봐.
네.
지금 고기 왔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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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잖아.
지금요?
이거를 자, 이거를 이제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제 채비 언니가 해봐. 자, 내가 고기 왔다 왔다 히트! 딱 이렇게 한 손으로. 어?
어떻게 한 손으로 하지?
이거를 이제 배우는 거야. 이거를 조금 있으면 이제 다 알려 줄 거야. 근데 너무 요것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조금 이제 고기 잡아가면서.
손목이 너무 아파요.
네.
그러면은 토코TV 아주 즐겁고 재미있는 낚시하는 그녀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씨. 아이씨. 대박. 잡았다.
오, 쌍형! 시작하자마자 낚시 미남 완 히트하셨습니다. 아유, 저 고기 잡을, 쌍형은 왜 낚시 미남이냐면요, 고기 잡을 때만 잘생겼다 그래서. 고기 잡을 때만 잘생겼다 그래서 낚시 미남.
아, 평소에도 잘생기셨어요.
아니지, 그거는 그렇게 얘기하면 쌍형한테 쌍형이 싫어해요. 잘생겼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없는데 어디 갔어.
첫수 나왔습니다. 다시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오, 쌍형!
쇠고기인가 보다.
쌍형 진짜 출세한 게, 응? 쌍형이 이렇게 양쪽에 여자 두 명하고 자기 혼자 낚시한 게 인생에 있을 수가 있어요. 그거 만약에 부인이 알면 쫓겨나. 예를 들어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근데 뭐라 그러면 회사 일이다 나는. 이렇게 여자들하고 낚시하는 게. 어? 낚시 미남이 달리 딱 여자 두 명 앉혀놓으니까 바로 잡히네. 뭐 바로 잡네. <laughs>
두 미녀와 함께 낚시. 이게 웬일이야?
아유, 또 멘트도 잘해.
나이스. 오, 아, 붙었다. <laughs>
얘는 아픈 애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My baby is always late. A day early to the party, but that's okay. She's on my bed playing video games. I'm watching her over my shoulder, still lying here wide awake. She rolls over and steals all of the sheets. She don't care, she won't lose no sleep. Now can you just move over? I can't really understand, but god damn, I can't get enough. You got me saying stupid shit like
3:30 when I called you up, said I need you now 'cause I'm losing patience. By 4 you were
먹고 간 거 잡았습니다. <laughs> 어딜 도망가! Nice! 히트!
어떻게 저 이제 적응이 되지 슬슬 돼 가시는 거죠?
아, 네네.
이제 막 잡을 거지?
네.
저 낚시 미남 정도는 이길 수 있죠?
아, 미남님은 <laughs> 힘든데?
아니야, 여기서만 미남이야.
<laughs> 와.
마시 한번 하세요.
맛있!
<laughs> 내가 없으니까 심심하고 고기도 안 잡히고 오늘처럼 이렇게 악몽 같은 저 촬영은 처음 봤지?
<laughs>
응.
왜 입질도 안 올까요? <laughs>
악몽 같지? 집에 가고 싶지?
아니,
응?
아니, 떡밥 냄새가 너무 좋아요.
내가 옆에 있어야지. 옆에 있어야 되는데 옆에 없으니까.
<laughs>
좋은 쌍형만 혼자 기분 좋아가지고 쌍형만 입에 걸렸어. 쌍형이 고기를 안 보고 이렇게 옆에를 자꾸 한 번씩 봐.
진짜요?
어.
여유가 있으시네.
아니지. 인생이 다시 태어난 것 같지. 코로나 안 걸린 사람이 걸린 사람.
나이스. 오, 대박스.
아, 낚시미남의 히트 소리를 듣고 멀리서 달려왔습니다. 축하합니다, 낚시미남.
아,
당신은 낚시터에서만 미남이야. <laughs> 너무 채비 언니 재밌는지 알고 왔는데 너무 재미없죠. 토코TV, 재밌는 토코TV에 내가 있어서 재밌는지 알았더니 쌍포가 힐끗힐끗 힐끗힐끗 쳐다보기만 하고 재미가 하나도 없어.
전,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니에요.
다시는 안 올 거지 이제.
아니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5시 반 돼가나요? <laughs>
이번에 강남 아파트 또 따먹으러 오신 분이 계십니다. 저 강남 아파트 따먹으려고 오신 거죠?
네.
근데 그거 끝냈어.
<laughs> 끝났어요?
강남 아파트가 많이 떨어져 갖고 별 시세가 한 3억 4억씩 떨어졌대요.
<laughs> 네. 아, 너무 늦었네요.
효용 가치가 떨어져서 안 하려고.
그러면 좀 다른 걸로 바뀌었나요?
<laughs> 대신에 이제 즐기는 걸로.
아, 즐기는, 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 오셔서 지금 1부인데 2부부터 이제 적극 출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영광입니다.
준비하십시오. 준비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1부 바로 끊겠습니다. 그럼 가서.
네.
예.
우리 잘린 거죠.
<laughs> 아, 좀 해보신 분인데 슬레이트도 치네.
<laughs>
많이 세련됐는데 보니까 거의 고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아, <laughs> 저도 모르게.
아니 이거 나 아픈 것까지 아시는 거 보면은 혹시 저 팬이세요?
네. 아, 네, 정말
저 좋아합니까?
좋아합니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준비하십시오.
네.
예. 고담낚시터 오늘 일부 썸네일 제목이 고담낚시터 배트맨의 고향 고담낚시터 상류에선 무슨 일이거든요. 근데 현재 이 자리에서 어제 200수 나왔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한번 들고 한번 봅시다. 저쪽 끝에서부터 이렇게 상류 포인트, 특히 앞에 세 자리, 저 끝에 자리, 끝에 자리 해서 여기 상류 포인트는 거의 지금 현재 200수 포인트입니다.
나 한 마리 나왔어. 그러니까 다 안 나와, 다. 아니, 괜찮아. 물이 엄청 많아. 저기 간간히 하나씩 나오고.
저희가 정보를 갖고 왔고, 그 다음에 저 앞에 보이는 포인트들도 100수 이상씩 지금 나오는 자리고, 뭐가 바뀌었는지 조금 상황이 좀 변동이 왔는데요.
뭐라고요?
현재 이제 또 강남 아파트 따로 온 여조사님이 한 번 더 오셨고 해서 2부 저녁 시간에 완전히 뒤집어지는 고기 파티 한번 기대하시고 1부는 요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채비 언니님은 어디 가셨나? 채비 여왕님은?
2부에서 만나요.
<laughs> 2부에서는 고기 원 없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오, 김하연!